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청파중앙교회 찬양팀에서 건반을 연주하고 있는 박영민 청년입니다. 제가 이제 곧 다가오는 월요일에 군 입대를 하게 되어서 이렇게 성도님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동안 청파중앙교회에서 반주자로 헌신을 계속 해오셨잖아요. 네, 지금까지의 교회 생활에 대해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청파중앙교회가 저한테 조금 특별하게 다가왔던 점은 많은 성도님들이나 또 이제 젊은 청년들이든 모든 세대들이 정말 가족같이 느껴지는 그런 분위기 안에서 또 서로 이렇게 되게 사랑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바라봐 주었던 점들이 저한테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고, 또 한편으로 되게 사역을 하는 시간 속에서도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데, 그럴 때마다 목사님들이나 다른 어른분들이 이제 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그런 말들을 들어줌으로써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아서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관심을 잘 받으면서 사역에 집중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성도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
제가 교회에 온 지 벌써 6년이 넘어가고 있더라고요. 사실 처음 왔을 때는 별로 좋은 감정을 갖고 교회에 왔던 건 아니었는데, 그래도 이렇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청파중앙교회에 계시던 이제 많은 권사님들이나 또 장로님들이나 많은 그런 분들께서도 되게 신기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말도 걸어주시고 또 그랬던 부분들이 저한테는 참 많은 상처들을 치유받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최근에 갔다 왔던 선교를 통해서도 그랬고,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한 청년으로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고, 또 여러분들이 주신 그 사랑 덕분에 신앙적으로나 또 정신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성숙해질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습니다. 잘 갔다 올 거고요. 제 뒤통수가 그리우시겠지만 그래도 언제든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를 지키는 예배자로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. 청파중앙교회 성도님들 모두 사랑합니다.